자, 태석이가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아,
으쌰, 으쌰.
요따
이십오 넘겠지?
이십오 원 넘겠네.
어, 이십오 넘은 것 같다.
어따요.
아, 오늘 또, 어, 허서방, 어, 허용근이가, 어, 또 감성돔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자, 오중포 또 맞네. 에이, 이름 갈라줘야 될 건데.
아, 이거 이십오 됩니다. 충분히 건져보고 뼈를 한번 재봅시다. 드리뻥. 자, 아이고야, 크네요. 그래도.
자, 태석이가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
됐어.
오, 좀 작아?
아, 좀 작다. 힘이 없다. 힘.
힘이 없어.
힘은 안 준다 이거.
이 복제 아니야?
아, 뭐야?
야, 그래. 이십 센티미터짜리.
오,
어, 그래도 좀 되네. 이십짜리 잡았습니다.
방생감이다. 방생.
아, 나중에 잡아놨다가 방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예.
어따.
아까 먹어봤네.
역시 늦게 채서 먹어버렸지. 끊어, 끊어.
꺼놓으면 안 돼.
어떻게 빌 거야? 됐어?
어, 뺐습니다.
자, 아, 이 세 번째 입질을
절대도 안 빠지고.
받았습니다. 와, 세 번째 입질을 받았는데, 와, 얼마짜리가 올라올지. 오, 좀 제법 큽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넘겠어요.
으,
방생 사이즈는 아니네. 오, 오,
와, 씨. 뻥! 자, 담배는 찍지 마라.
오, 나이스. 오, 이게 세 번째 입질, 네 번째 입질이, 네 번째 입질. 오, 초리대 휘어지는 거. 오, 아, 아, 방생 사이즈입니다.
좀 작은 것 같은데?
방생 사이즈. 아.
방생 사이즈입니다. 어이구, 우와.
자, 이거는 바로 놔드리는 가면
아, 예, 알겠습니다. 방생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 사이즈.
방생. 자, 아기 감시, 안녕, 잘 가라.
예.
쏙 들어갔습니다.
오늘 방생, 방생 하나 얼굴 한번 찍고.
예. <laughs>
이야, 다섯 번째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와, 요번에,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은 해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요즘에 좀, 오늘은 좀, 어, 사이즈 좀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니다, 아니다. 방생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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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아, 최고, 잡은 것 중에 최고, 아니다.
큽니다. 큽니다. 방생은 아닙니다. 이건. 이거는 방생은 아닙니다.
어, 포인트, 포인트 옮겼네.
이거,
저쪽으로 던져야 되겠네.
이거 살려주면
아, 방생, 방생해.
방생입니다. 방생. 방생. 어, 아기 감시. 안녕.
여섯 번째 입질, 여섯 번째 입질.
아, 야, 야, 좀 크다, 크다, 크다.
오.
좀 크다, 크다.
어, 이, 이건 한 삼십 센티미터 되겠는데요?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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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땡긴다. 어? 뭐 박았나?
땡겨.
박았어, 박았어.
그럼 풀어줘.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에이씨. 아, 진짜.
야, 박은 걸 왜 잡을 땡겨? 풀어줘야지, 줄을. 기분이 없, 기분이 안 돼 있네. 야, 박았으면 풀어줘야지.
아이씨.
번째. 감성돔 여덟 번째 히트입니다. 이번엔 좀 커야 되는데.
또 방생 사이즈 아이가?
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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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크다. 어, 그래. 큰 것만 문다니까. 이거 바늘이 크니까.
그렇네.
봐라, 봐라.
방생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래.
오,
으쌰.
이거 한번 들어주고,
형님, 밥 보이소?
음, 맞다.
예.
오, 한번 들어주고, 한번 더 얼굴 가까이.
예.
오, 좀 됩니다.
예. 그래도 먹어.
아홉, 아홉 번째 입질입니다.
열 번째네, 열 번째.
열 번째 입질입니다. 열 번째 입질. 혼자 다 잡고 있습니다. 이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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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배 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배, 오, 오, 씨알 준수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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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오, 씨알 준수하네.
어이구, 크다. 자, 자, 감시입니다.
어, 어, 따야.
예.
오,
네, 오늘 또 허서방이 잡았습니다.
오, 터졌어.
예, 허서방이.
터졌어.
아, 바보팅, 씨. 아, 진짜, 씨.
그러니까 목줄, 목줄들이, 목줄들이 지금 이루가
와, 낚싯대가.
그래.
그 뜰채 안 돼도 된다. 드리뻥이다, 그거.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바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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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이 약, 바늘이 약하다.
뜰채, 뜰채, 뜰채 들어, 뜰채 들어. 빨리 뜰채 들어.
바늘이 약해서.
오, 크다. 이거는 삼자다.
이거 뭐 태식이를 내가 잡는 사이즈를 하나 좀 많이 안
와.
오, 삼자 되겠는데.
되겠나?
예.
응?
이십이, 이십칠, 팔 좀 돼.
태식아, 내가 니를 잡는 사이즈 한 마리는 해야 되겠나?
예.
잠깐만.
야, 용근아. 한번 들어봐라, 니가. 허서방.
어, 씨.
아, 역시 뭐. 틀리네, 선장님은. 어. 자, 한번, 자, 저 찍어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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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야.
자, 자, 아씨.
와, 최고 커서.
자, 그대로 있어라.
야, 이거 뭐냐? 오줌 알, 알 싸는 기가.
아, 오늘, 어, 조과입니다. 감성돔 몇 마리 했는데요. 어, 지금 뭐, 다 이십오, 육, 뭐, 삼까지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입니다.